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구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팔백이십팔 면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구 절, 구약 팔백이십팔 면. 다 찾으셨는 줄로 믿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우리 앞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저는 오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극동방송에서 들은 간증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서울에서 경기도 구리로 이사를 가게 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집 근처 교회에 나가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첫째 주에 보니까 이 전도한 분과 전도받은 분이 이 앞에 나오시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 찬양을 부르면서 이 전도한 분과 그리고 전도받은 분을 위해서 손을 뻗쳐서 성도분들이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그게 너무 보기 좋기도 하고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소원이 생기게 되셨어요. 하나님, 저도 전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전도하여서 전도받은 분과 함께 이 앞에 나와서 축복받게 하여 주세요. 그렇게 소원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시가 딸 때마다 아파트 십오 층부터 쭉 내려오면서 문을 두들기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부지런히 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약 석 달이 지났는데 팔 층에 어느 집 문을 똑똑 두들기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랬더니 그렇게도 문이 안 열려, 안 열리던 집이 문이 활짝 열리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 그 여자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집주인 되신 분이. 내 뭐라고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신다고요. 예수 믿고 천국 가시라고요. 아, 그러시냐고. 일단 들어와서 차 한잔 하시자고. 그리고 이제 차를 내놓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전에는 결혼하기 전에는 신앙생활을 했다고, 교회를 다녔다고. 그런데 지금 내가 안 믿는 남편을 만나서 교회도 못 나가게 됐고 그 사람과 이혼을 하게 되셨다고. 그리고 내가 지금 극심한 우울증으로 지금 자살을 하려고 목을 매려고 하고 있는데 당신이 지금 문을 두들겼다고. 그 얘기를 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맙다고. 그리고 한참을 얘기를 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 집사님이 그 집에 매일같이 찾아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느냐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한 달을 그 집에 찾아가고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한 달 뒤에 그 여자분이 교회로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안 오셨으면 제가 여러분들의 말씀도 안 드리죠. 오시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전도받은 분과 전도하신 분이, 그 전도하신 집사님 소원이 뭐라고요? 전도하여서 앞에 나와서 축복받게 하여 주세요. 그게 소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나오셨을 때 성도분들이 똑같이 불러주신 거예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 축복한다는 찬양을 듣게 되지고 이분이 너무나도 감동을 받게 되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드려주셨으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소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소원이라는 것은요, 어떤 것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성도 한 분 한 분 어떤 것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는 일들이 있으신가요? 그 일들이 온전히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루어지길 소망하고 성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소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 말씀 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여기서 의뢰라는 것은요, 굳게 믿고 의지한다는 거예요. 성도 한 분 한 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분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상황이 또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우리 굳건한 믿음이 흔들리게 되진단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내게 오는 이 엄습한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고 사람의 말로 인해 가지고 내가 지금 마음이 흔들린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다시 주님께로 가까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굳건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수도 없이 많이 들으셨던 얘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의 기사를 보게 되지면은요, 이 야곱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셨잖아요. 요셉에게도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 구약 시대에만 하나님의 살아계심 나타내 보여줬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신약 시대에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내 보여줬고 수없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내 보여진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마음으로서 그 고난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나를 지키시고 이끄시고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도 능히 이겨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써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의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더욱더 신실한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사람 붙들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누구만 의지해야 한다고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 절 보니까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의 기쁨이 되어지고 계신가요? 세상 어떤 것들도 하나님보다 큰 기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세상의 것들로 나의 마음의 기쁨을 채우려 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그분께 더욱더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누시기 바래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날마다 내 안에 이 죄악을 밀어내고 하나님을 채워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의 것들 밀어내고 하나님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내 마음에 참된 기쁨이 흘러 흘러 넘치게 되시는 거예요. 성도 한 분 한 분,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 아주 큰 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드리는 이 순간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기쁨의 시간을 하나님과 더욱더 많이 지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그 성경 읽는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줄로 믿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더욱더 전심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 시간에 예배 드리러 오실 때, 이곳에 오실 때, 성전에 오실 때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아이고, 또 수요 기도회니까 가봐야지. 형식적으로 오셨습니까? 우리가요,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실 때 한 분 한 분이 이 예배를 기대하고 사모하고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영을 부어주실지, 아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고 내 마음에 성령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기뻐함으로 이 성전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성도 여러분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을 가득 체험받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한 분 한 분 교회에 오실 때 기쁨으로 오시죠? 굉장히 숙연해지는 분위기인데요. 성도 여러분들 교회에 오시는 것이 기쁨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교회에 오는 시간이 기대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좀 전에 찬양도 드렸지만 내 기도하는 시간, 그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고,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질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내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떨쳐지게 되지고 위로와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반절 한번 보면요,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자녀들 되길 바라고, 제가 이제 이십 일 전이에요. 이십 일 전인데 오월 일일 날 이제 퇴근하고 사택에 들어갔는데 이 왼쪽 팔꿈치가요, 갑자기 바늘로 찌르는 것 같이 아프고 조금씩 부어오르는 거예요. 제가 이천오 년도 삼월에 이 운동을 하다가 이 팔을 잘못 짚어서 이 왼쪽 팔꿈치를 수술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재발한 건가? 아, 또 수술을 해야 되나? 수술하면 기부스를 해야 되는데 기부스를 하면은 성도들한테 덕이 안 될 텐데, 그런 마음이 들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덕이 안 되니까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새벽에 나오려고 이제 이 얼굴에 이제 손을 올리려고 하는데 이 왼쪽 팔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안 올라가서 이 한 손으로만 세수를 하고 이제 콧물이 나니까 화장지로 휴, 이 코를 푸는데 한 손으로만 푸니까 이게 시원하지가 않은 거예요. 시원하지가 않아서 좀 더러운 얘기인가요? 그래, 시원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에 소원이 생겼어요. 하나님, 두 손으로 코 풀게 해주세요.
두 손으로 코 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이제 이틀이 지났는데 여전히 팔은 안 올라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 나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저녁이 됐는데 이 왼쪽 이 손이요, 여기 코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손으로 코를 풀었답니다. 제 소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돼서 이제 세수를 하려고 하는데 이 손이 이마에까지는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마에까지. 그래서 또 소원이 생겼어요. 하나님 이마에까지 손이 올라가서 두 손으로 잘 세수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 이마에까지 손이 올라가게 하시고 세수를 하게 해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그리고 지금은 팔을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한쪽 손만 쓸 수밖에 없으니까 넥타이를 자대로 잘 못 맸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분이 이 강대상에 있으면 이 넥타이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제대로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 마음도 모르시고 제 사정도 모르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성도 한 분 한 분, 제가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시구나. 아주 큰 소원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두 손으로 코 풀 수 있으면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손으로 얼굴 세수할 수 있으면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소원이 이루어지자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해주신 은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우리가 아주 자그마한 일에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마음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찾게 하시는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 소원들이 여러분들 마음에 생기는 그 소원들이 온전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아셔야 할 것은요, 우리가 본문 말씀 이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린아이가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는 것만으로도 이 부모는 기뻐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요, 본인이 몸을 탁 뒤집어요. 그러면 이 부모는요, 발짝발짝 뛰면서 기뻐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앉게 되면요, 스스로 혼자 앉게 되면 아이의 부모는 기뻐서 또 박수를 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남자아이들이 좀 늦는데 여자아이들은 보통 십일 개월, 십이 개월이면은 일어나서 걸음마를 하게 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모는 기뻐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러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한 분 한 분이요, 아주 큰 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아주 자그마한 일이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쁘시게 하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요, 우리 한 분 한 분에게요, 더욱더 크나큰 소원을 품게 하여 주시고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우리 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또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여호와 하나님께 천국 그날까지 나의 걸음을 맡기고 계신가요? 내가 걷는 걸음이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지금까지 나의 걸음걸음 이끌어 주셨던, 인도하여 주셨던, 보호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걸음걸음이 제가 걷는 걸음걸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고 하나님께서 걸어주시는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드리시면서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한 분 한 분 우리 마음에 조급함을 주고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하려는 그 악한 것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성도 한 분 한 분 더욱더 엎드려져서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길로 제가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드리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루어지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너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분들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를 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은요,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현재 형편을 바라보고 장애물을 바라보게 되니까 그 여호와 하나님께 내 길을 맡기지 못하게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과 내 지식과 내 경험과 그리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하면 그 길이 바른 길이 아니라 옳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길로 내가 걸어가게 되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삼십칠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 이 경외는요, 공경할 경우에 두려워할 외예요. 한 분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공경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요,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내가 죄를 짓는지 못, 죄를 짓는지 모를지라도 누구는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분은 지금 이 시간에도 불꽃 같은 눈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의 순간순간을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요, 우리 한 분 한 분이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지길 바란다는 것이죠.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요셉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바디발 장군의 가정이 그 전보다 더 복을 받게 되지고 형통하게 되진 역사를 보게 되졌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형통함의 역사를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매일같이 유혹을 해오게 되죠. 나와 동침하자고, 나와 동침하자고. 그런데요, 이 요셉의 마음엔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시다는 그 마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집에 이제 요셉과 그 바디발 장군의 아내밖에 남지 않았단 말이에요. 요셉이요, 그 자리에서 그 여자와 동침할 수도 있었어요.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 집의 모든 것은 다 허락되었지만 당신만은 아니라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하고 이제 도망가려는 그 순간에 이 바디발 장군의 아내가 옷을 잡아당기게 되죠. 그리고 바디발 장군의 아내가 그 요셉에게 누명을 씌우게 되지고 요셉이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고통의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고난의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십 년이 넘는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요, 그 요셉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 바디발 장군의 아내가 먼저 저를 유혹하게, 유혹하였고 매일같이 동침하자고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묵묵히 감옥에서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었을 때 감옥에서 건짐을 받게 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당장에 내게 다가오는 고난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지 못하고 여, 사람들의 눈치에 따라서 사람들의 말에 따라 움직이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심을 잊지 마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우리가 마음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이, 사람들은요 나를 죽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 영혼까지 죽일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내 영혼까지도 죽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믿음의 담대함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삶의 순간순간마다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만 의지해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아요.
아, 그리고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되시죠. 아, 그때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사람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요, 어떤 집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이제 이 가족이요, 부인하고 자녀 셋이 가족여행을 떠나게 되셨어요. 가족여행을 떠나게 되셨는데, 이 집사님이 가족여행을 떠나는 그 자녀와 부인을 마중한 다음에 그 자기 컴퓨터에 있는 그 야한 동영상을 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인과 자녀들이 갑자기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이 마음에 이 야한 동영상을 보면서 이 마음에 기쁨을 얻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아니라 사람이 주는 기쁨, 아니 그 세상 것들이 주는 기쁨을 얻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자녀와 그 부인이 들어오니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왜요? 지금 누려야 할 때 그걸 못 누리니까. 기쁨을 얻어야 할 그 기쁨의 거리가 지금 기쁨의 거리가 싹 사라지게 되지니까 이 남편 되시는 분이 굉장히 화가 나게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도, 이 집사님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지금 날 지켜보고 계심을 아셨다고 한다면 화를 낼 일이 아니죠. 오히려 감사해야 할 일이죠. 하나님, 제가 죄를 지으려고, 죄를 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 한 분 한 분, 우리가 죄악된 길에 거하려 할 때 그 죄악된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함에 오히려 감사했으면 좋겠고, 요셉과 같이 죄악된 길을 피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공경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백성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칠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의 칠십오 세에 너를 통하여서 상속자를 줄 거라고 말씀하실 거라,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도요, 하나님께서요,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낳을 아들이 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가정에 오지 않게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대로 그 종 하갈에게 들어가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났어요. 십삼 년이 지났는데 나이 구십구 세 때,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셔요. 명령 기한이 이르면 너의 기업을 이을 후사를 줄 것이라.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원, 마음의 소원을 잊어버렸지만 기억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그 소원이 이십오 년 만에 이루어지게 되죠.
긴 세월 아닌가요? 그런데 그 긴 세월이요, 아브라함에게 연단의 시간이 되셨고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시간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십오 년 뒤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모세는 사십 년이 걸리게 되셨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우리가요, <clears throat> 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단 십오 초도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 십오 초라는 시간이요, 짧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아니 어떤 분에겐 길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십오 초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잠잠하고 좀 기다릴 수 있는 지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급하지 않으시죠? 누가 봐도 급하지 않는 삶을 살고 계시죠? 좀 천천히 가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더 천천히 가도 그리 늦는 삶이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니 여러분들은 잠잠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때가. 그러니 성도 한 분 한 분 한 분 더욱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얼마나 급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기도보다 앞서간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 좀 천천히 가시기 바랍니다. 기다릴 수 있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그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고 여러분 각 가정 각 개인에게 소원을 품게 하여 주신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은 삼 장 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게 되죠. 그, 그가 밤에 꿈에 나타나시게 되는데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솔로몬은 부와 명예를 구하지도 않고 원수를 멸하여 주세요라고 그 소원을 아뢰지도 않아요. 그가 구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가 잘 재판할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선악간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 그렇게 소원을 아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소원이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소원이 무엇입니까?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십니까?
이루어드리고 싶은 일이 있으십니까? 그게 바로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 소원이 아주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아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눈이 흐려져서 성경을 제대로 읽을 수가 없는데 눈을 밝혀주셔서 성경을 제대로 읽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하나님 제 무릎을 튼튼하게 해주셔서 제대로 걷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 구원받게 해주세요. 우리 남편 구원받게 해주세요. 우리 아내 구원받게 해주세요. 이 마음에 품은 소원 하나하나가 이루어지시길 소망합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이루어지는 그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이 시간에 돌아가실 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의 부흥을 사모하셨으면 좋겠어요. 큰 부흥을 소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빈자리가 너무 많잖아요. 이춘옥 권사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떠나갔던 자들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빈자리가 없도록 채워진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성도들이 있어요. 교회는 안 나가고요, 집에서 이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유튜브로요. 그 가난한 성도를 거꾸로 얘기하면 안 나가요. 그 안 나가는 성도들이 교회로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소원을 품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성도 한 분 한 분이 천국의 상급을 쌓는 지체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성도 한 분 한 분, 지금 떠오르는 생각 있으신가요? 떠오르는 소원 있으신가요? 꼭 이루어졌을 만한 소원 있으신가요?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드린 자녀들 되시길 소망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한 분 한 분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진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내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뻐함으로 드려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